내 나이 23. 남극의 눈물을 보고 눈물을 펑펑 쏟은 날. 그때 다짐했다. 나는 꼭 세상에 이로운 사람이 되겠다고. 안녕하세요. 39살 김은정입니다. 새마을 회원으로 산 지 언 10년이나 됐어요. 굉장히 보람차고 즐거워요. 결과만 보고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과정 자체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의 작은 도움이 누군가의 삶에 빛이 되어주잖아요. 들떠있는 아이들 표정을 보면 우리 아들 같아서 힘든 줄도 몰라요. 제가 잘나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냥 함께 잘 살아보자고 하는 일이죠. 우리 마을을 가꿔가는 일 어렵지 않아요. 새마을운동과 함께 만들어가요. 새마을운동중앙회.